다음 세대의 건강을 책임지는 브랜드 파마넥스는 영양과 최신 과학기술을 접목시킨 탁월한 건강기능식품을 개발하고자 했던 조셉 창 박사와 마이클 창 박사에 의해 1994년 설립되었습니다. 국내에는 2000년 1월 공식 출시 후 온 가족 모두가 건강해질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개발에 주력하며 파마넥스만의 특별함으로 건강기능식품 업계에 과학적인 기준을 제시하는 브랜드로 성장하였습니다. 파마넥스의 모든 제품은 원료 선정, 원료 수급, 규격 확인, 표준화 과정, 안전성 테스트, 기능 입증으로 이루어진 독창적인 제조 공정인 6S 품질 공정 과정을 통해 제공됩니다. 파마넥스는 파마넥스 연구소와 개발팀에 소속된 75명 이상의 상임 과학자들을 비롯한 미국, 중국 등 세계 각지 연구소의 저명한 비상임 과학자들이 함께 참여하며 긴밀한 협력을 통해 제품 개발과 기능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매해 출간되는 미국 처방 참고집 PDR에는 파마넥스의 대표 제품들이 지속적으로 등재되어 제품의 우수성을 알리고 있으며 2005년에는 biophotonic 스캐너의 우수성을 인정받아 아메리칸 비즈니스 어워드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업상을 수상하였습니다. 파마넥스는 과일과 채소에 풍부한 7빛깔의 식물 영양소와 항산화 영양소를 제공하여 모든 사람이 꿈꾸는 오래도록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health span을 추구합니다. Biophotonic 스캐너는 가장 쉽고 빠르게 과학적으로 우리 몸의 카로티노이드 영양 상태를 알아볼 수 있는 파마넥스의 과학성을 보여주는 결정체입니다. 파마넥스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른 다양한 기능별 제품을 통해 남녀노소 모든 세대의 건강을 아우르는 종합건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더 건강한, 더 행복한 삶을 위한 준비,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파마넥스와 함께 여러분이 사랑하는 것들을 만끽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삶을 즐겨보세요.